진도군민의 건강한 생활, 나무의료재단이 함께하겠습니다. 나무의료재단 진도군 노인전문요양병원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 지역단신입니다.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윤재갑 국회의원이 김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어제 한국김산업연합회는 윤 의원이 해남군 김황백화 피해 대처 및 복구비 확보, 진도군 김가공 설비 지원 사업 추진 등 김산업 육성에 기여한 점이 높아 감사패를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의원은 농수산 식품 수출 일 위 품목인 김이 K푸드 대표 먹거리로 세계 무대에 당당하게 자리매김하도록 앞으로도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제구대 진도군의회 전반기 의장단이 소통 의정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앞서 장영우 의장과 김춘화 부의장을 선출한 군의회는 지난 육 일부터 농협, 농어촌공사, 교육지원청, 청년회의소, 대한노인회, 진도중학교 등 스물두 개 사회단체를 찾아 현안을 청취하고 소통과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장영우 의장은 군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발굴해 진도군민이 주인이 되는 지방자치를 실현하는 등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진도경찰서는 앞서 월요일에 경찰발전협의회 정기회의를 개최하고 군민 맞춤형 치안 서비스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훼손된 도로 시설물 보수와 야간학교 주변 집중 순찰 등 주요 활동을 점검하고 치안 수요에 적극 조치하기로 했습니다. 김신조 서장은 앞으로도 공정하고 합리적인 치안 정책을 협의해 국민의 안전을 도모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의신면 첨찰산 인근에 위치한 사천리 물놀이장이 오늘 개장해 다음 달 십오일까지 무료로 운영됩니다. 본격적인 피서철을 맞아 개장한 사천리 물놀이장은 다양한 형태의 풀장과 피크닉 테이블, 파라솔 등 휴식 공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김희수 진도군수는 여름철 알뜰 휴가를 계획하고 있는 주민들과 관광객들에게 주변의 풍성한 볼거리와 함께 안전하고 쾌적한 시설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나무의료재단 진도군 노인 전문 요양병원과 함께한 지역단신이었습니다.